준비가 되셨습니까요? 네. 감사합니다. 그 이렇게 자리가 좁아서 우리가 춤을 못 추겠지요? 그죠, 여러분? 아니에요. 출수 있어요? 예, 뭐, 출수 있는 분들은 거기서 마음껏 흔들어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 다음 곡은요, 김희재 노래 중에 요즘 열심히 활동하고 있는 우야노라는 노래를 들려드릴 텐데요. 제가 올라오기 전에 이 고로쇠 물의 맛을 봤어요. 제가 어렸을 때 고로쇠 물을 먹어봤었는데요. 비교가 안될 만큼 양평 고로쇠는 엄청 단맛이 강하네요. 여러분 드셔보셨어요? 예! 우리 희랑별 드셨어요? 예! 예? 예! 여기 있는 물을 다 먹었다고. <laughs> 그래서 자, 가보겠습니다. 양평 단월 고로쇠 대박 나서! 恭喜 제가 이렇게 야외에서 굉장히 오랜만에, 응, 알았어요, 알았어요, 친구들. 몇 살이에요, 몇 살? 17살. 응, 잘생긴 건 알아가지고. 응, 17살인데, 벌써부터. 너무 고마워요, 친구들. 예, 양평에 사는 친구들이에요. 어, 진짜 좋은 데 산다. 이렇게 좋은 데 사니까 얼마나 좋아. 잘생긴 오빠도 이렇게 가까이서 보고. 그죠? 저분이요, 여러분. 어, 저를 초대해주신 거랍니다. 라고 들었는데 라고 들었는데 오다 보니까 제가 초대했어요. 제가 초대해서 하시는 분들이 한 10대 분 계시더라고요. 네. 누가 했는지 진실은 모르겠으나 아무튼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흥이 좀 올라오세요. 요번에는요. 좀더 재밌는 노래 한곡 들려 드릴게요. 에, 그렇지. 에, 예, 예. 아, 같이 따라 불러 주실 거죠, 이랑들은? 네. 김희재가 요즘 또 EDM을 부르고 있어요. 근데 아주 노래가 재밌습니다. 왜내 마음을 모르냐? 라는 뜻을 담은 제목이 당신은 왜? 제목이 뭐라고요? 제목이 뭐라고요? 아, 좀 늦었어. 네, 딩동댕 하면 CD라도 드리러 제가 갈라 그랬는데 제가 한번 노래하면서 어떤 분께 CD를 드려야 할지 한번 잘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 제목이 뭐라고요? 당신은 아, 왜? 셋다 틀렸어. 자, 중간중간에 당신은 왜가 많이 나와요. 같이 한번 외쳐주세요. 네. 노래가 당신은 왜? 네. 당신은 왜? 네. 쉽죠? 네. 한번 불러보세요. 시작! 당신은 왜? 당신은 왜? 좋아요. 당신은 왜 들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같이 골라! 시은 네! 당시에는, 예! 당시에는? 예! 좋아요. <laughs> 앞으로 많이 사랑해주실 거죠? 예! 그러면 노래 하나 더 하고 예! 춥진 않으세요? 예! 이제 좀 분위기가 달아오르니까 안 춥죠? 예! 네 어제에 비해서 제가 오늘 이제 날씨가 좀 쌀쌀해진 것 같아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아, 봤어요, 봤어요. 고마워요, 고마워요. <laughs> 어, 어제에 비해서 날씨가 갑자기 쌀쌀해진 것 같아서 깜짝 놀랐는데 그래도 이렇게. 끝까지 자리 지켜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좋은 추억 많이 만들고 돌아가세요. 아시겠죠? 그리고 김희재를 다음에 또 만나게 되면 더 반갑게, 네, 알았어요, 누나. 반갑습니다. 더 반갑게 환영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양평에 제가 또 놀러 올게요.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도 너무 고마워요. 오늘 가기 전에 우리 팬클럽에 꼭 가입하고 가. 네, 그, 내가 보니까 하나, 둘, 셋, 네 명, 네 명. 그 희랑별의 미래야. 그죠? 저 친구들 4명 꼭 가입시키세요. 오늘 여기서 그 김희재 팬카페에또 많이 가입하셨더라고요. 우리 가입하신 분들 손 한번 들어보세요. 가입을 오늘 하셨는데 벌써 그렇게 주황색으로 많이 들고 계셨어요. 어머니 아주 단결력이 좋아. 또 김희재를 여기 와가지고 오늘 팬클럽이 가입하고 팬이 됐어요 하시는 분. 네. 우리 가운데 어머님들 계세요 여기 우리 가운데 두분 진짜로 가입하셨어요 절대 자리에서 일어나시면 안돼요 여러분 우리 어머님들 두분 잠깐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진짜로 오늘 가입하셨어요 진짜 그거 누가 주셨어 몰라, 부산에서 온 사람이 줬어요 잠깐, 혹시 이동이 불편하시진 않으십니까? 괜찮으세요? 불편해요. 그러면 은 어머님은 앉아 계시고, 제가 거기 또갈 수가 없네요. 이쪽 와가지고. 어, 앉아 계셔도 돼요. 앉아 계셔도 요 여기서 그럼 우리가 이렇게 어머니랑 같이 이쪽으로 사진을 한번 찍어볼까요? 자, 어머니, 어디서 오셨습니까? 명성리. 단월명성리에서 오셨답니다. 김희재를 가까이서 처음 보셨죠? 네. 가까이서 보니까 어떠십니까? 멋있어요. 네. 멋있어요. 어머니 김동댕, 왜냐면 우리 어머님들이 보통 젊으면 반응을 어떻게 하시냐? 이쁘다, 이뻐 이렇게 하시는데 너무 멋있죠? 핸드폰 가지고 오셨어요, 어머니? 저기요. 핸드폰 좀줘봐 가방에. <laughs> 우리, 이렇게, 이렇게 만난 것도 인연인데 사진을 한번 찍으려고요. 괜찮죠, 여러분? 음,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와, 화면도 엄청 크게 나오네, 이거. 자, 여러분이 하나, 둘, 셋 해주세요. 시작! 감사합니다. 어머니, 제가 이걸로 어머니 것도 같이 찍을까, 이렇게? 우리가 잠깐 있어봐. 이거가. 안 나오셔도 되는데, 언니. 제가 이거를 여기 갈 건데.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 여러분, 하나, 둘, 셋. <목소리> 감사합니다, 머니 <우니. 목소리> 건강하세요. 조심히 들어가세요. 조심히. <목소리> 버, 버트로 쇼도 다 봐. 버트러쉬도다 봐. 버 트러쉬로 다 보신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너무 팬, 감사합니다. 네 오늘 좋은 추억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 근데 계단이 없어요 이쪽으로 올라갈 수 있는. 불로 네? 올라가야 돼요? 자, 어 다음 노래 댄스곡이라서 올라가야 되는 것 같아. 안녕하세요. 재밌게 즐기시죠. 그럼 제가 올라갈 동안 소리 한번 질러 보세요. 오늘 초대해 주셔서 너무 너무 감사드리고 어, 신나는 댄스곡 한곡 불러보고 인사드릴 텐데요. 흔드실 분들은 저 뒤쪽에 가서 흔드시든지 아니면 앉아계신 <laughs> 앉아, 앉아 계신 자리에서 이렇게 어깨를 흔드시든지 마음껏 같이 즐기고 돌아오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김희재는 사랑아 제발 들려드리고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아 제발 내가 수 있게 도와줘 그냥 갈라 그랬더니 생각지도 못했는데 앵콜 해주셔가지고 한번더 노시겠어요? 네! 좋으세요? 네! 다시 한번 소리 질러! 네! 진짜 오늘 양평 단월 고로쇠 축제 대박 난게 확실합니다. 분위기 끝내주네요. 진짜 우리 이렇게 국민 여러분들 같이 함께 이렇게 아, 즐기다 이렇게 확실하게 화끈하게 한번 놀으시니까 너무 좋고요. 어 이제 봄인데 눈이 와요, 여러분. 하늘에서 눈이 내려와요. <laughs> 예, 눈이 내려와요 지금. 어 뭔가 단월 고로쇠 축제하면 어, 봄의 시작을 알리는 축제이다 보니까 정말 이제 봄이 오는구나라는 느낌이 드는데요. 이 야외 공간에서 이 봄에 눈을 여러분들이랑 같이 맞고 참 기억에 많이 남을 것 같아요. 그죠? 네, 단월 고로쇠 축제 내년에도 더 번창하시고 앞으로 더 대박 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양평 군이 세계로 쭉쭉 뻗어나가는 군이 되길 저도 함께 응원하고 바라겠습니다. 군분 여러분, 사랑합니다! 그, 렇죠 뒤에 아기가 있는데, 삼촌이 누구, 어, 그렇게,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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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고 있었구나. 어, 근데 계속 보고 있었는데, 흥이 참 많은 아이예요 나중에 이제 저처럼 이제 무대에서 또 만날 수 있는 친구였으면 너무 좋겠어요. 고마워요. 그, 마지막 곡은 그럼 여러분들 앵콜 해주셨으니까 다 함께 부를 수 있는 노래를 한번 불러볼까요? 우리 여기 어머니 아버님 많이 오셨으니까 어머니 아버님 확실히 아는 노래 한번 불러볼게요. 그럼 다 같이 한번 불러 주실 거죠? 네. 감사합니다. 오늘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는데 우리 주황색 손 한번 들어보세요. 네. 어휴, 보라색 손들라고 안 했는데 뒤에 <laughs> 아 주황 풍선을 들고 계셨어요. 감사합니다. 이분들이 전국적으로 아까 뭐 광주, 부산 또 아까 뭐 대구 누가 진주에서 오신 분상받으셨죠 뭐 네, 진주 뭐 굉장히 많은 분들 오셨는데 이분들이 전국적으로 김희재를 너무 너무 사랑해서 우리 양평 단월 고로쇠 축제 함께 응원하고 즐기러 와주신 김희재와 희랑별 팬클럽입니다. 이분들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희랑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앞으로도 야외에서 자주 만나요. 네, 일주일만 더 있다가 우리 부산에서 만나고 <laughs> 감사합니다. 우리 국민 여러분 끝까지 함께 즐겨주세요. 마지막 곡 꽃을 든 남자 들려드리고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두 손을